단 한 발의 총성이 유럽 전체를 지옥으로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유월 오스트리아 황태자 프란츠 페르디난트가 세르비아 민족주의자 가브릴로 프린치프에게 사라예보에서 암살당합니다. 이건 단순한 테러가 아니었습니다. 제국주의와 민족주의, 그리고 얽히고 설킨 동맹체제가 이 총성 하나에 불붙기 시작합니다. 오스트리아는 황태자 암살에 대한 보복으로 세르비아에 선전포고를 합니다. 그러자 세르비아를 지원하던 러시아가 곧바로 참전하죠. 그런데 러시아를 견제하던 독일이 오스트리아 편에 서서 전쟁에 뛰어듭니다. 이제 독일과 러시아가 맞붙게 되자 프랑스가 러시아를 돕기 위해 참전합니다. 그리고 독일은 프랑스를 공격하려고 중립국 벨기에를 침공해버립니다. 이 일로 벨기에를 보호하던 영국까지 참전하게 되죠. 단 며칠 만에 유럽 전역이 전쟁에 휘말립니다. 세계는 두 편으로 갈라졌습니다. 한쪽은 독일, 오스트리아, 오스만 제국으로 이루어진 동맹국, 다른 한쪽은 영국, 프랑스, 러시아가 이끄는 연합국. 이처럼 하나의 사건이 복잡하게 얽힌 동맹체계를 따라 눈덩이처럼 커진 전쟁, 그것이 제일 차 세계대전의 시작이었습니다. 이건 이전까지의 전쟁과는 전혀 다른 전쟁이었습니다. 전선은 움직이지 않고 참호만 깊어졌습니다. 탱크, 기관총, 독가스, 전차, 잠수함. 인류의 기술자들은 무기기술의 발전에 열광했습니다. 유럽은 진흙탕 속의 지옥이 되었습니다. 전쟁은 유럽을 넘어서 아시아, 아프리카, 심지어 태평양 식민지까지 퍼집니다. 일본도 참전하고 천구백십칠 년엔 미국까지 연합군에 합류합니다. 세계대전, 말 그대로 세계 전체의 전쟁이 된 것이죠. 천구백십팔 년 독일이 항복하면서 전쟁은 끝납니다. 전사자만 천칠백만 명 이상. 베르사유 조약으로 독일은 엄청난 배상과 굴욕을 떠안고 그 분노는 극단주의를 낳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뒤 히틀러가 등장하고 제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됩니다. 일 차 대전은 끝났지만 평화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건 단지 더 큰 전쟁의 예고편이었을 뿐이죠. 이것은 평화가 아니다. 이십 년짜리 휴전일 뿐이다. 프랑스 총사령관 페르디낭 포슈,